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야모이자의 야모부동산 길웅입니다. 언제나 건물과 관련해서는 어, 상담을 주저하지 않고 도움이 되드리려고 합니다. 어, 코로나가 한 주간 그래도 조금 주춤하는 듯해 보이는데 내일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잡은 주제는 아파트 저물고 건물 뜰 것인가, 이렇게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이렇게 주제를 잡게 된 이유는 이렇습니다. 제가 이천육 년도에 타워팰리스에서 일을 했습니다. 타워팰리스에서 부동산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때 타워팰리스의 가격이 가격이 타워팰리스는 이제 아시다시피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고 그 일 차의 메인 평형이 오십칠 평입니다. 오십칠 평. 타워 이천육 년. 이 오십칠 평의 가격이 이십오억서부터 삼십억 사이였습니다. 이천육 년 타워 오십칠 평의 가격이. 이천 년에 아이엠에프가 거의 수그러들고 부동산 시장이 전체적으로 어, 고르, 고르게 숨고르기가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에 어, 타워를 비롯한 대규모의 분양도 하고 전체 부동산 시장이 봄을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에. 그러다가 그게 이제 이천 년 상반기에는 타워가 미분양도 나고 엄청나게 질척거렸는데, 그 뒤에 이천육 년이 되었을 때에는 이천 년으로부터 육 년 뒤에는 이미 타워는 굉장히 안정적인 가격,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오십칠 평의 이 분양가는, 분양가는 오억 칠천이었습니다. 오억 칠천. 오억 칠천이었는데 오억 칠천의 대출이 상당 부분 끼어서 어, 이거를 구입하는데 실 자기 돈이 들어가는 자기 돈은 오억 칠천짜리는 이 오억 칠천 오십칠 평에 요거는 한 이억이면 됐습니다. 이억. 그러던 것이 어, 이천 년부터 이천육 년 사이에 오억 칠천짜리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타워팰리스라는 구체적인 아파트를 주상복합을 대상으로 이렇게 이천 년과 이천육 년 사이에, 육 년 사이에 이천 년까지는 아이엠에프로 정신들이 없었죠. 그런데 이천 년이 지나고 이천 년부터 어, 봄을 맞이하는 분위기로 많은 분양들을 하고 그런 여세로 타워팰리스도 분양을 했어요. 일 차를. 그런데 미분양이 엄청나게 나서 곤두박질 치다가 그게 육 년 사이에 숨고르기를 하고 오억 칠천에도 안 사던 물건들을, 분양을 안 받던 물건들을 이십오억에서 삼십억이라는 호가가, 아니 매매가가, 시세가 형성됐습니다. 어, 이 얘기를 이제 드리는 이유는 그러다가 이제 이, 이것이 이천구 년 또 어, 이천십칠 년까지도 이 타워는 여기서 그렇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떨어졌다가 지지부진했죠. 그러는 사이에 다른 아파트들이, 다른 아파트들이 이제 타 아파트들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고공행진을 했죠. 고공행진, 가격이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어, 누구나 세상이 바뀌는 거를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상이 바뀌는 거를 잘 느끼고 잘 알면 그러면 크게 성공을 할 수도 있고 또 어, 우리 기업 비사, 아, 기업 비사를 보면 또 알 수 있죠. 오공화국 때 에, 대단했던 국제그룹, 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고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를 어, 인정하지 않거나 모르거나 그러면 생존과 그렇게 큰 거대 기업도 생존이 에, 순식간에 결정됩니다. 부동산이 우리가 어, 영위하고 있는 경제활동에서 차지하는 부위는 어, 지대하죠. 지대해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바뀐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항공모함 속에 있으면 잘 못 느끼겠지만 쪽배에 앉아 있으면 빠르게 느끼겠죠. 그런데 이 세상은 항공모함보다 더 큰 모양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바뀌어가는 것을 느끼기가 잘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타워를 설명하다 말고 갑자기 세상 얘기를 했는데 이때 이천 이제 십, 이천육 년도에 제가 타워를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하고 어, 가로수길에 가로수길에 건물이 가로수길에 건물이 칠십 평 전후의 대지에 사 층 건물, 사 층 건물, 물론 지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때 오십억대였어요. 오십억대.
매매가가, 매매가가. 그러면 타워를 팔고 이리 옮겨가는데 에, 자금상으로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실제 타워에서 연세가 있는 분들은 옮겨가기를 희망했어요. 에, 그래서 이제 그때 이런 부분을 어, 지금 주상복합이라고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숨고르기를 하던 어, 일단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부동산의 틀이 바뀌고 있다. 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혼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바뀌어간 사람들은 이 오십억대의 가로수길 건물을 샀어요. 가로수길. 그런데 이 가로수길이 그때는 평당 한 육천 정도, 육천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육천에서 조금 더. 현재는 이억 오천 정도 합니다. 갈아타신 분들은 잘 갈아탔겠죠. 그러면 이제 어, 지금 이 얘기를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주택의 경우는 두 가지로 정리를 해, 한다고 하면 주택의 경우는 반드시 숨 고르는 시간이 있어요. 숨을 고르는 시간. 다시 말해서 어, 우리가 인풋과 아웃풋이 되는 이 중간에 이 텀이 있습니다. 주택은. 특히 아파트는 그렇습니다. 아파트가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파트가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파트는 한번 공급을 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파트 천 세대가 들어오려고 그러면 꼼지락꼼지락 하든 아무리 빨리 하든 간에 십 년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십 년. 십 년도 빠르죠. 재건축이냐 재개발이냐에 따라서 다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대규모 주택, 공동주택인 아파트가 공급되는 데는 그렇게 시차가 걸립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일정 부분 가격이 쫙 치고 이렇게 타워처럼 올라가 주면 그 다음엔 숨 고르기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천구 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서서히 오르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가파르게 차올랐죠. 이게 정확히 오 년이냐 십 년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보통 십 년을 얘기하는데 어디서 어떻게 타이밍이 시점과 종점이 시작되고 끝날지는 모르지만 아파트는 반드시 숨 고르기 하는 시간이 있다. 그 숨 고르기 하는 시간, 꼭지에서 내려가든 저점에서 올라가든 이 변곡점이 반드시 내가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또 신문, 뉴스에서 엄청나게 올랐다고 하면 그러면 그때부터 신호등이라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작년에 그런 얘기 했는데 아직도 오르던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여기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가 저물고 건물이 뜬다 이런 표현을 쓰려고 한 것이 아니고, 사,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파트는 우리가 주택이기 때문에 이 누구든지 소유를 하고 싶고 소유를 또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서울의 아파트 자가 소유율은 약 오십 퍼센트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약. 주택 공급이나 아파트 공급은 이미 이제 넘어섰지만 이렇게 자가 보유율은, 자가 소유율은 이렇게 됩니다. 선진국, 제가 방송을 들어오기 전에 선진국의, 주요 선진국의 주택 자가 보유율을 한번 들여다보고 왔어요. 그랬더니 미국, 캐나다 이런 땅이 넓은 나라들은 주택 자가 보유율이, 소유율이 높아요. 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나라들, 인구 밀도가 높거나 뭐 그런 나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도 다 오십, 홍콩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오십 퍼센트 내외예요. 스위스, 독일, 뭐 일본은 저희랑 비슷하고요. 수치상으로는 육십일 퍼센트라고 돼 있지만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서울에서의 그런 이제 기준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파트는 계속 지어질 테고 좋은 아파트로 탈바꿈을 해나가면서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부는 주택으로 인해서 돈을 버는 투기성의 분위, 사회 분위기를 어, 용인하는 그런 어, 분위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어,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어, 중과세라든지 그렇게 규제를 강하게 하지 않겠지만 이 주택자 또 어, 투기 수요와 같은 이런 이제 자금의 쏠림 현상에 대해서는 규제를 상당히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마무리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이천육 년도에 저와 같이 타워 오십칠 평 메인 평형을 이십오억, 삼십억 하던 거를 팔고 가로수길로 갈아탄 이분들이 오십억대에 샀는데 지금 아파트가 제가 오늘 어, 혼자 운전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clears throat> 나한테 현금이 얼마 정도 있으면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어, 로또한테 로또를 사가지고 거기다가 만약에 자기가 희망하는 금액을 기입하라고 그러면 나는 얼마를 기입을 할까 혼자 이렇게 그냥 어, 제, 재미삼아 생각을 해봤는데 십억을 쓸까? 이십억을 쓸까? 돈이 그냥 갑자기 생긴다면요. 그러다 삼십억을 쓸까? 이렇게 해보니까 삼십억이란 돈이 엄청나게 큰 현금인데 생각을 해봤더니 아파트 한 채도 강남에서는 못 사는 거예요. 삼십 평형대를. 그래서 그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 아, 턴하고 있구나. 다시 돌아오든 아니면 어떻게 가든 간에 주택시장의 이 매매가 고공행진은 턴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물다라는 이런 표현을 썼고, 이 시점에 이주택자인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인 추천 말씀을 드리면 한 주택은 정리를 하셔서 상가 건물로 상업용으로 갈아타시기를 그렇게 강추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과거 이천육 년도에 이렇게 타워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처럼 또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무튼 좋은 선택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한 주까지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